여기도 이혼수가 들어오고, 투자 조심하시고 간을 보시고, 아, 안 되겠다.
아유.
이때는 내가 좀 빠졌다가 언제 들어가야 되겠다.
이번에는 신축년에 좀 조심해야 되는 띠도 있을 거예요.
신축년에는 말띠, 양띠, 네, 개띠.
말띠, 양띠.
왜냐면 이제 막 여러 가지로 안 좋아요. 안 맞아요.
네.
그래서 소하고 말하고는 아주 뭐 원진 먹고 이거 하여튼 안 좋아.
음.
살이 껴서.
음.
그래서 앙숙이야. 아까 제가 그 살이 끼면 시작은 좋으나 끝이 없는 용두사미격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올해 말띠, 특히 말띠 건강 조심.
음. 음.
나이 드신 분들은 관절 조심하셔야 되고, 말띠가 제일 안 좋고요.
음.
1번은.
음.
그 다음에 2번 양띠. 번호수를 매긴다면 3번은 개띠예요.
개띠.
네, 내가 그냥 제자리에서 자중을 하셔야 돼.
음.
뭐 확장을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그러면 100% 안 좋아요.
음. 음.
제가 이걸 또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말띠분들, 양띠분들, 말띠는 내년에 좋으시고 올해 소해는 제자리에서 움직이는 게 좋으시고요.
네. 음. 네. 네.
투자도 조금씩 심사숙고해서 해라 그러셔.
음.
투자도 어떤 투자를 또 하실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특히나 지금 이제 말띠들이, 지금 말띠가 이제 많잖아요.
네. 네.
20대 말띠도 있고요. 그 다음에 30대 말띠도 있고 40대 말띠도 있고요.
그쵸.
특히 44세 말띠가 안 좋아요.
아, 스타가 두 개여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거는 우연의 일치고요.
은일치.
사사는 우연의 일치고 어떻게 그렇게 닫다 보니까 이렇게 단 건데, 말띠가 양띠보다 더 안 좋거든요.
네. 네. 아이고.
그래서 이혼할 수도 많고, 예, 이 해가 안 좋으니까 이혼수도 있고 44세가 그렇다는 거죠.
이혼. 해가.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참았으면 좋겠다. 이럴 때는 좀 참아야 돼요.
음.
안 좋은 애 모든 게 나쁜 것이 막 들고 일어나면 좋은 거는 밑에 깔리게 돼 있거든요.
음.
이제 소가 말을 다가 깔아놓으면 내가 힘을 못 쓰거든요.
네.
그럴 때는 가장 이제 그 좋은 방법은 내가 나서지 말고 뭐든지 조심하고 특히 건강.
음. 음.
근데 44세가 아마 무오생 말띠일 거예요.
네.
그 말띠들은 남녀가 상관없이 이혼수, 또 관재수 휘말리게 되고요.
음. 음.
직장도 약간 내가 이제 좀 안 좋은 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미리미리 방법을 해서 내가 조금 자중을 한다면 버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양띠, 예, 양띠도 있어요.
그쵸, 양띠.
양띠가 되게 주관이 강해요.
음.
고집이 있거든요. 자기 주관이니까 일관성으로 가시는 분, 고집.
음.
내 주관이 강하니까 이제 양띠들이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양띠는 이제 금전의 손재가 많고 43이 양띠가 있고 또 55세 양띠가 있어요.
네. 그쵸.
정미생.
네.
특히 43 양띠.
43. 아.
투자 조심하시고 어떤 투자에 있을 때 간을 보시고 아, 안 되겠다. 이때는 내가 좀 빠졌다가 언제 들어가야 되겠다. 그거를 꿀팁 드리는 거예요. 자산 지키기 위해서.
네.
세 번째 개띠가 있잖아요.
마지막 개띠. 네.
예. 출수상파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정말 소화가 안 맞아요.
음.
개띠들이 50들도 있고 40도 있고.
네. 음.
근데 이제 가장 지금 안 좋은 거는 40세예요.
40세.
예. 여기도 이혼수가 들어오고, 그래서 조금 이제 참으라는 거죠.
아유.
그것도 역시.
음.
그런데 또 개띠들이 또 굉장히 정직하고 의리가 있고 정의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이제 의리가 있고 정의적이니까 내가 손을 많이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의리가 있다 보니까 가는 거야. 묻혀서 가는 거예요. 의리가 있어서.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보시고, 그리고 이제 부부지간이면은 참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하면은 아마 내년에는 더 좋거든요.
음.
그래서 1, 2, 3으로 나눠줘요. 안 좋은 띠들이.
음.
말띠 1번, 2번 이제 양띠, 3번은 개띠예요.
에? 양띠. 개띠.
그런 거를 잘 이렇게 참고하셔서 조심한다면 반드시 나쁜 일이 없다는 거, 손해가 적어진다는 거, 예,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